2024년 4월 7일 일요일 다니엘 7장 통독명 말씀 옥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한시도 잊지 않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언제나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사랑의 길을 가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따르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7장 1절부터 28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주관자는 하나님 뿐입니다. 다니엘서 7장. 내 짐승의 환상. 내 짐승에 대한 성격. 1절부터 8절. 1절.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2절. 다니엘이 진술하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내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3절, 큰 짐승 네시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4절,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또 보니 5절, 다른 짐승 곧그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고 그 입에 이 사이에는 새 갈비대가 물렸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6절, 그 후에 내가 또본적 다른 짐승, 곧 폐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7절, 내가 밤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새로 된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열 뿔이 있더라. 팔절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뿔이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내 짐승에 대한 심판. 9절부터 14절. 9절. 내가 보니 왕자가 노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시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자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10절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히요 그의 앞에서 모셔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11절 그때 내가 작은 뿌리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으며 12절 그 남은 짐승들은 그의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13절 내가 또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며 14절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환상에 대한 해석 15절부터 28절, 15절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16절 내가 그 곁에 모셔 선자들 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그가 내게 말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려주며 이르되. 17절 그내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내 왕이라. 18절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19절, 이 연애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더라. 그 이는 새여그 발톱은 노시니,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20절, 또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며 세 뿌리 그 앞에서 빠졌으며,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을 하는 입도 있고 그 모양이 그의 동료보다 커 보이더라. 21절 내가 먼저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22절 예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 주셨고 때가 이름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23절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다른 나라들과는 달라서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24절, 그 열뿔은 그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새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25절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받여 으 한때 와 두때와 반때를 지내리라. 26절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27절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받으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 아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28절 그 말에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범민하였으며 내 얼굴빛이 변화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느니라 아멘 7장부터 다니엘서의 후편이 시작됩니다. 이 후편 부분은 다니엘이 본 여러 가지 환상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데 후편의 출발인 7장은 다니엘서에서 가장 중요한 환상이며 전편과 후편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특히 7장이 묘사하고 있는 다니엘의 환상은 2장에 나오는 느부갓네살 꿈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7장이 주는 세 가지 교훈을 묵상합니다. 첫 번째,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다니엘 7장은 다니엘이 목격한 네 개의 환상 가운데 첫 번째 환상을 다루고 있습니다. 매우 사납고 비현실적인 네 마리 짐승에 대한 묘사에 이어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에 대한 아름다운 묘사가 이어집니다. 이두 묘사는 뚜렷한 대절을 이룰 뿐만 아니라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에 의해서 네 마리 짐승들이 살해되거나 그 권세를 빼앗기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환상에 대한 묘사는 몽환적이고 비현실적이나 그 메시지는 뚜렷합니다. 영적 싸움에서의 최후 승리입니다. 둘째, 내부 분열이 더큰 패배를 불러온다는 사실입니다. 영적 싸움을 걸어오는 적들은 무섭고 강하며 다면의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날개가 있고 사나운 몸을 가지고 있어 싸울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대적은 늘 이토록 강하고 두렵습니다. 그런 속에서 혼자 의롭다고 한들 모두가 멸망으로 가는 길뿐입니다. 서로를 위하고 기도하고 감싸주며 이겨 나아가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의 때를 끝까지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이 싸움이 예초부터 항상 계셔왔던 가장 높으신 분에게 달린 싸움이지 우리의 싸움이 아니라고 가르쳐줍니다. 가장 높으신 분이 악한 세력과 싸울 것이고 그들은 곧 하나님 앞에서 살해되고 그 권세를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영적 싸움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가장 높으신 분의 힘으로 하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고난 속에서도 믿음과 희망을 잃지 않겠습니다. 둘째, 같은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셋째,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처럼 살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희망을 잃지 않고 영적 싸움의 최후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까이 있는 믿음의 형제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격려하며 함께 싸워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